그러면 대략 어, 한 달에 얼마 들어가겠구나. 내 노후 생활도. 어, 그러니까 크게 나이가 들어서 이렇게 지금 버는 수준에 좀 크게 많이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.
조훈식 인터뷰.
자, 그러면은 <clears throat> 다음 이야기인데 이제 마지막 이야기잖아요. 그래서 마지막 이야기는 <laughs> 앞으로 우리가 서로한테 바라는 점이 있을 거예요. 또 서로 꿈꾸는 것들이 있고 십 년 후에 나는 어떤 모습이 돼 있을지 되게 솔직히 궁금하거든요.
저는 십 년 후에 해외에서 뼈를 자르고 있을 것 같아요. 네. 그 생각을 많이 했었어요. 두 번째는 아까 얘기했던 대로 혹시 또 나도 치킨집을 하고 있으려나? 뭐 이런 생각도 좀 합니다. 네.
내 집장만 안 이사님이 그렇게 됐으면 좋겠어요.
어, 뭐 그런 거는 뭐
정말 어렸을 때는 돈이 없는 거는 창피한 게 아니야. 어, 집이 가난하고 못 살고 그런 거는 창피한 게 아닌데, 이제 나이가 이제 오십이 넘고 막 이제 육십이 되고 내 수중에 돈이 없다 라고 하면 그건 백 퍼센트 자기 잘못이에요. 예. 왜? 우리는 가장이기 때문에.
부정할 생각은 없어요. 그래서 제가 성당 가서 저는 내 탓이요, 내 탓이요, 내 탓이요 할 때 그거 진짜 많이 생각하거든요. 결국엔 내가 다 나에 의해서 그런 것들이 생긴 거라 생각하기 때문에
음, 좀 더 행복했으면 좋겠어요. 나는 안 이사님이 어제보다는 오늘이 좀 낫고, 우리 옛날에 소파에서 같이 잤을 때보다는 숙소에서 자는 때가 더 낫고, 우리가 옛날에는 몽골 갔다면 나중에는 말 그대로 같이 둘이서 뭐 라스베가스라도 가든지 더, 더 유럽 같은 데 가든지 아니면 뭐 이런 뭔가 조금이라도 조금이라도 한 걸음 한 걸음 같이 나갔으면 같이 나아갔으면 좋겠다. 건강하게 오래. 그래서 항상 뭐 그랬으면 좋겠어. 그러면은 사장님은요? 사장님이 생각하는 본인의 십 년 후의 모습.
저는 아마 뭐 시골에서 그냥 소소하게 그냥 농사나 지면서 이렇게 살 것 같아요. 예. 강아지나 키우면서. 예.
제가 보기에는 농사 진짜 시팔시팔 하면서 잘할 것 같아요. <laughs>
나이가 들면서 어떤 게 큰 욕심이 없어지더라고요. 돈도 그렇고, 아, 이거, 왜냐면 사람이 하루에 먹는 어떤 식사량도 있고, 그리고 여태까지 내가 돈을 써왔던 패턴이 있지 않습니까? 그러면 대략 어, 한 달에 얼마 들어가겠구나. 내 노후 생활도. 어, 그러니까 크게 나이가 들어서 이렇게 지금 버는 수준에 좀 크게 많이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.
음.
사실 그 형님이 십 년 후의 모습을 제가 생각해 본 적은 별로 없어요. 저는 지금 순간순간 생각하면서 이렇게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것도 벅벅해서 십 년 후를 생각한다는 게 사실 좀 벅차요.
죄송해요. 같이 살았으면 좋겠어요. 안 이사하고.
왜 자꾸 살라? 인기가 좋네.
왜냐면 제가 숙소를 다 치우는 걸 알아요. <laughs> 내가 보기엔 날 집 사러 돌라는 것 같아.
나는 조금 의미 있는 일을 조금 더 하셨으면 좋겠어요. 뭐냐면 지금까지 진짜 열심히 사셨는데 어차피 그 돈은 다 싸들고 갈 수 없는 거고, 돈을 움켜쥐면 그거를 누릴 수 있는 사람들이 조금 그런 것들 좀 덜 누리게 되거든요. 어, 그렇죠. 예를 들어서 와이프가 명품백을 사달라고 하는 그 명품백은 그 명품백에 대한 의미라기보다는 아내 행복을 사준다고 생각하는 게 더 좋겠고, 예, 아내의 미소를 산다는 게 더 맞겠죠.
미소가 좀 짧아서 그렇지.
미소가 약간 짧죠.
응.
근데 이제 이게 점점 이렇게 역치가 높아지니까 처음에는 뭐, 뭐 그런 거, 예.
명품 개껌이라도
그래서 나는 그런 것도 있고, 또 충분히 더 확장적인 거에 계획을 세우고 또 그런 걸 추진해 가면서 행복을 느끼시는 분인 걸 알고 있거든요. 자, 그러면은 우리, 우리 이 부장님은 십 년 후에 자신의 모습이 어떻게 됐을 거라고 생각해요?
저는 거기 지은 집에서 살고 있지 않을까. 같이,
아, 난
어? 같이 밭을 일구면서.
아, 은퇴할 것 같아요?
은퇴는 안 하죠, 저는. 병원. 병원 운영과 똑같이 지금처럼.
음. 오.
음, 같이, 같이 들어가시죠, 목구덩이.
Yes. 난, 난 이 부장이 말한 게 네. 똑같아요. 나는 이 부장이 항상 내 옆에서 또 십 년 후에 이, 어차피 서전은 사십오 세부터 오십오 세가 최고 전성기니까 난 이제 전성기에 접어들잖아요. 내가, 내가 바라는 게 있다면 십 년 후에 나랑 같이 또 열심히 병원 또 새로운 도약을 꿈꿨으면 좋겠고. 안 이사님은 이 부장한테 바라는 게 혹시 있어요?
바라는 거요?
네.
나 좀 찾지 마, 제발. <laughs>
분리불안증 때문에
아니, 병원에서 다른 병원 가고 있는데 언제 와 그러면 제가 뭐라 그러니까.
왜 안 와?
<laughs> 왜 안 와?
운전을 좀 했으면 좋겠어요.
아, 그럼 왜 운전을 안 해?
네. 왜냐면
난 참.
운전 할 일이 없어요.
아니 그게 힘들어.
어?
노인네 힘들어.
아니, 뭐, 할아버지 되면 내가 하겠는데, 지금 할 일, 운전 할 일이 없어.
어. 아니잖아. 할 일이 많은데 일부러 안 하는 거잖아.
아니, 진짜 할 일이 없어요.
그림도 잘 그리고 손도 좋잖아. 운전을 못 할 리가 없잖아.
차에 대해서도 많이 알고.
어.
차는 빠삭하죠.
아니, 제가 운전을 못할 리 없을 거라고 저도 생각을 했는데 이 부장이 춤추는 거하고 운동하고는 별개거든요.
아, 운동.
약간 아, 운동신경이 좀 떨어지는구나.
맞아.
그래서 운전이 약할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아, 이 부장도 뭔가 하나 못하는 게 있을 수 있잖아요.
아, 그게 운전이란 말이지.
그게 운전일 수 있겠다. 그 생각이 드는 거야.
예, 아킬레스건이네.
이거는 정말 제가 이 부장을 막 이해하려고 만든 거예요. <laughs> 내가 할게. 어? 찾지 마, 마.
하던 대로 하자. 하던, 하던 대로 하자.
오늘 내가 이렇게 모여서 이렇게 한번 찍어보자고 얘기했던 건 사실은 이렇게 찍는 자리가 많은 사람의 노력이 필요하거든요. 잘 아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요거 한 편을 찍으려면 또 수고스러움이 굉장히 많거든요. 그렇지만 내가 이거를 억지로 하자고 하는 이유는 내가 유튜브를 찍어봤는데요. 지난번에 내 자식들이랑 같이 찍어봤는데 꼭 기억에 남고 싶었어요. 내 이 순간을 기억시키고 싶었어요. 유튜브라는 걸로 가둬놓으면 일전에 우리가 살아가는 삶이 시냇물 같은 건데요. 살아보니 발을 잠깐 담갔다 뺐더니 그 순간이 저기 가 있네. 다시 꺼내올 수도 없고 사진을 찍어놨다지만 다시 돌아볼 시간이 없더라고요. 너무 바빠서. 그 몇천 장, 몇만 장 되는 사진을 다시 열어볼 시간도 없더라고요. 다만 나중에 죽기 전에 우리가 다 머리가 하얘지고 더 이상 이제 눈도 잘 안 보일 때라도 이제 그때랑 지금 우리가 나눴던 이 대화가 이렇게 잘 다듬어서 하나의 영화처럼 만들어진다면 또 이 순간을 같이 할 수 있었다는 게 내가 참 네, 영광으로 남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많이 해요. 어, 우리가 이런 거 남겨놓으면 분명히 요거 보고 우리 의견에 공감하는 사람들이 있을 거예요. 그래서 내가 이 컨텐츠를 만든 건 분명히 우리 이야기를 듣고 누군가 한 명은 공감해 줄 수 있겠다. 이것으로 아름답게 박수치며 마칠게요.